안녕하십니까, 천안 김팀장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천안 대중교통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신부동 종합터미널과 신세계백화점 인근에 위치한 가격이 아주 좋은 다가구주택 매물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건물 전면은 대리석, 그리고 옆면과 뒷면은 어, 벽돌 마감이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주차장은 열두 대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층 현관문은 보안 자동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 층 로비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이제 엘리베이터 그리고 계단실로 되어 있고, 어, 승강기는 팔 인승입니다. 여유가 있습니다. 어, 잠시 후에 동영상으로도 이제 건물 내부를 보여드릴 텐데요. 어, 이 층에는 여섯 세대, 삼 층에도 여섯 세대, 그리고 사 층은 다섯 세대, 총 열일곱 세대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옥상의 방수 상태도 양호하고요. 자, 그럼 건물의 세부사항 살펴보겠습니다. 어, 충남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에 위치하는 건물이고요. 대지 면적이 삼백이십사 제곱미터, 구십팔 평 정도 되는 크기고요. 어, 사 층까지 건물 총면적이 오백팔십삼 제곱미터, 백칠십육 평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어, 사 계층 건물이고요. 일 층은 필로티 구조 주차장에 이, 삼, 사 층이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이천십이 년 팔월에 준공된 건물이고요. 어, 법정 주차 대수 열두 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경부고속도로 천안 아이씨랑 뭐 이런 차량으로 이제 팔 분 거리에 있고, 일 호선 천안역과 두정역 시내버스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환승 없이 한 번에 갈 수 있고요. 어, 생활 인프라가 이제 가히 뭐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입지고요. 각종 병의원, 대형마트, 뭐 먹자골목, 로데오 거리 걸어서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자, 이제 사진이 아닌 영상으로 건물 내부 옥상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보도, 보시다시피 이제 옥상 뭐 방수 상태 양호합니다. 당장 뭐 크게 손댈 데 없고요. 어, 이제 옥상 방수 같은 경우는 이제 소모품이다 보니까 몇 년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어, 손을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미리미리. 그리고 이제 옥탑 계단실 쪽으로 이제 들어왔는데요. 어, 내부 이제 그 벽면 천장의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누수 흔적도 하나도 없고요. 벽면 타일도 이제 깨지거나 뭐 터진 것들 전혀 안 보입니다. 거의. 건물 관리를 뭐 잘 하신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건물을 잘 지어서 하자가 없었던 걸 수도 있고요. 계단실 바닥은 이제 보시다시피 대리석으로 어, 되어 있고요. 사 층 이제 복도 모습인데요. 원룸 두 개, 투베이 두 개, 일 점 오 룸이라고 하죠. 투베이는. 그리고 투룸 하나, 총 다섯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사 층은.
이제 삼 층으로 내려가 볼 텐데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벽면이라든지 타일 상태, 어, 깨끗합니다. 터진 곳 없이. 뭐 중간에 한번 새로 다 한 거라고 새로 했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깨-, 깨끗합니다. 지금 삼 층은 원룸 네 개, 투베이 하나, 투룸 하나, 여섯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사 층보다 한 가구가 더 많고요. 음, 이 층도 마찬가지로 삼 층과 동일합니다. 이 층, 삼 층은. 이 층 이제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룸 네 개, 투베이 하나, 투룸 하나, 여섯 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일 층 층고가 높아서, 어, 꽤 이제 개방감을 줍니다. 아, 어, 유리문이다 보니까 이제 공용현관문도 굉장히 환하고 밝은 입구고요. 어, 계단 밑에 활용해서 이렇게 이제 창고도 작게 만들어져 있고요. 주차장으로 이제 나왔는데요. 필로티 구조 주차장이고 주차 대수는 총 열두 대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열일곱 가구니까 한 가구당 영 점 칠 대 법정 주차 면적, 어, 대수를 채운 그런 건물이고요. 주차는 뭐 이렇게 죽는 주차장 없이 효율적으로, 어, 차를 주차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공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일 층에. 건물 앞쪽에 바로 편의점이 있어서 이제 임차인분들 사시는 분들은 간단간단하게 뭐 이렇게 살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이 편의점이 원투룸 건물들 사시는 분, 분들한테는 필수입니다. 필수. 그리고 이제 이런 건물에서 뭐 걸어서 한 십 분 안쪽 거리로 나가시면 이마트도 있고 굉장히 생활 인프라가 잘 돼 있어서 살시기에는 굉장히, 어, 편리합니다. 사시는 분들이. 뭐 그렇기 때문에 임대선호도도 당연히 가히 뭐 천안에서 임대선호도 일 위라고, 어, 할 수 있을 만큼. 지금 이제 정면에 보이시는 곳이 이제 그 신부동 터미널 앞쪽이고요. 어, 고속버스 터미널이랑 뭐 시외버스 터미널, 신세계백화점 어, 걸어서 뭐 한 칠, 팔 분이면 다 가능합니다. 어, 매매 금액 십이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고요. 어, 현재는 융자가 없는데 이 건물에는, 어, 예상 신규로 받는다면 예상 금액이 융자가 한 이억 이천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 어, 그리고 총 보증금은 현재 이억 이천이백만 원이 있고요. 자, 그래서 예상 실투자 금액은 팔억 원 정도 언저리에서 이제 형성이 될 것 같고요. 총 월세는 현재 전세 빼고 육, 육백팔십삼만 원 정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간 팔천이백만 원 조금 안 되죠. 어, 예상 기대 수익률은, 어, 대출이자 빼고 순수익이 한 오백팔십만 원이 조금 넘게 나오는데요. 연간 팔 퍼센트가 조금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지금까지 천안 대중교통의 중심지 신부동 신세계백화점 인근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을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천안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